안녕하세요, 새미골농원입니다. 송풍기로 딸기 하우스 바닥 청소하는 모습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음, 바닥에는 상토가 많이 널브러져 있습니다. 이 바닥 청소를 해야 되는데 어, 송풍기로 오늘 바닥 청소를 할 것입니다. 겨울에 깨끗한 환경에서 딸기 수확을 하려면 어, 청소를 해 둬야만 됩니다. 음, 옆으로 이렇게 불어내서 어, 바깥으로 드러냅니다. 어, 바닥에 청소한 찌꺼기는 가순으로 고고싱.
하우스 바닥 청소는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를 마쳤습니다. 딸기 정식 이십오 일째입니다. 잎이 돋아나고 러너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